화재 등 재난 시 대응 및 피난을 위한 평소에 소방시설의 설치 및 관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거주인은 어느 위치에서건 양방향 피난이 가능하여야 하며 피난 계단이든 적응성 있는 피난기구든 이용자의 특성에 맞는 피난기구가 미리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피난기구의 유지관리를 평소에 철저히 하여 유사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상시 이 피난기구를 가지고 실제처럼 반복 훈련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시설에 적응성이 있는 피난기구의 종류별 구조, 특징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각 시설에서는 잘 살펴서 우리 건물 구조, 건축 위치, 환경, 그리고 거주인의 특성에 적합한 피난기구를 잘 선택하여 설치하여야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의 다섯 개 거주시설 분류에는 장애인 거주시설, 노인요양시설, 아동복지시설, 어린이집, 정신보건시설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각 시설별로 화재 등의 재난 시 거주인과 근무자가 어떻게 화재 상황을 전파하고 초기소화에 임하며 안전하게 피난하고 상황을 종료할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시설에서는 화재 발생 시점이 야간인 경우와 주간인 경우, 그리고 시설의 거주인이 자력으로 피난이 가능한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핵심 사항을 토대로 상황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최초 발견자는 신속하게 육성과 근처 발신기의 버튼을 누르는 등의 방법으로 화재 발생을 건물 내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근무자가 비상방송을 할 수 있어 화재 위치, 상황 등을 구체적으로 알리면 피난 및 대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도 긴급시엔 쉽지 않습니다. 평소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신속히 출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재가 상당 부분 진행된 때에는 무조건 거주인의 피난을 우선 시행해야 하지만 화재 초기에는 투척용 소화기, 분말 소화기로, 그리고 근무자가 여러 명일 경우 소화전을 가지고 소화에 임합니다. 이 경우 각 소화기구의 특성에 맞는 평소의 사용 요령 습득 및 반복 훈련이 중요합니다. 일부 공황장애 등의 거주인을 제외하고는 긴급시 스스로 피난이 가능하므로 근무자의 화재 발생 전파 및 정확한 유도만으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지정된 장소로 피난을 완료한 후 근무자는 인원 파악을 하고 일일구 도착 시 현재까지의 상황과 미피난 인원 여부 등을 정확히 전달합니다.
여기 설치된 이 P형 일 급 복합식 수신기는 이 건물에 있는 모든 소방시설을 연결해주는 주 메인 장치입니다. 화재가 일 층, 지하 이 층 이런 곳에 발생했을 경우에 여기 화재가 들어오고 지구경정, 지구경종과 주경종이 울리게 됩니다. 또 그런 화재 신호는 이 장치 자동화재 속보 설비를 통하여 가장 가까운 소방서로 이 건물에 화재가 났다는 것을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설은 현재 계단이 한 개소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나면 이 주 계단을 통해서 화재난 층으로부터 피난을 해야 되는데요. 혹여 해당 층에서 이곳에서 화재가 났다 그러면 화재난 장소의 반대편, 이쪽에서 화재 났다 그러면 반대편 방향으로 피난을 해야 됩니다. 현재 문이 여러 개 실이 있는데요. 어, 그중 어느 부분이든지 화재로부터 피난할 수 있는 비상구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 창호를 현재 나 있는 창호를 제거하고 비상시 피난할 수 있는 비상 개폐 가능 문으로 교체할 것을 권해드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화재나 반대 방향의 양방향 피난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 건물 삼 층에는 이용하는 방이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카페가 있습니다. 화재가 이쪽에 났다고 가정을 하면 주 계단을 해당 층에 있는 분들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해서 이쪽에 있는 피난 계단의 반대 방향인 어느 곳에 피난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요. 지금 보니 이쪽에서는요, 바로 왼쪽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테라스를 이용해서 피난할 수 있도록 비상시에는요, 이쪽 테라스를 피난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나오시면 굉장히 넓은, 이용하고 있는 분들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저쪽에 구조대가 있지만은요, 굳이 구조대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쪽에서 긴급시 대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넓은 공간이 있으니 가급적 빨리 화재 시에는 이쪽으로 대피하는 훈련을 평소에 해두는 것이 중요할 걸로 사료됩니다. 이 위치는 건물의 가장 높은 층으로서 어, 하층이 화재가 났을 때 밑에 계신 분들이 이쪽 계단을 통해서요, 어, 이쪽 로비를 통해 어, 피난 구조대가 있는 테라스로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 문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으로 좀 나와 보시면요, 또 옥상으로 연결되는 고정식 철제 사다리를 통해서 안정적이고 실수하지 않고도 피난할 수 있도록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화재가 났을 때 당황하지 않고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놓는 건 매우 중요하고요. 또 나왔을 때 이런 공간들이 일일구가 출동하기 이전에 안전구역으로서 공간으로서 대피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벌어준다는 측면에서 다른 모든 기관들도, 어, 이런, 어, 공간들이 있다고 하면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대피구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다 달리 몇 가지 좀 개선하면 더 좋겠다. 화재 신호가 발했을 때 지금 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삼 층에 있고, 그다음에 삼 층과 사 층에 한 번으로 모두 대피해요. 항상 지금 피난 계단 반대편 쪽 어디예요?
네, 알겠습니다.